에이아이가 가라사대 AI 가라. 오늘의 표현은 pave the way, 길을 닦다, 상황을 조성하다 라는 뜻입니다. Innovation paves the way for progress. 혁신은 발전을 위한 길을 열어줍니다. 이런 식으로 쓰여요. 이천이십삼 년 삼월 이십구 일 영국 정부는 인공지능 산업을 위한 백서를 발표해 규제 기관들이 각 부문에서 에이아이가 실제로 사용되는 방식에 적합한 맞춤형 접근을 하도록 권했습니다. 이에 따라 기업들 역시 지켜야 할 의무에 대해 안내를 받을 예정인데요. 백서에선 기업이 따라야 할 다섯 가지 원칙을 제시하고 있습니다. 안전, 보안 및 경고성, 투명성과 설명 가능성, 공정성, 책임과 관리 체제, 그리고 이의 제기와 구제. 이 원칙들에 따라 This white paper may pave the way for future legislation. 이 백서는 향후 법률 제정을 위한 길을 열 수도 있습니다. 특히 에이아이를 도입하는 기업들이 사용 방식에 대해 충분한 투명성을 제공할 의무가 있다는 게 핵심입니다. 영국 정부는 개인정보 보호 규정과 이천십 년 도입된 차별금지법을 예로 들어 기존 법률을 모두 준수하는 방식으로 에이아이가 사용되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. 이번 영상이 유익했다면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세요. 다음에도 좋은 영상으로 뵙겠습니다.